사제.
어, 생음 들고 갔어요. 그러면 덱이 그렇게 가볍진 않다라고 지금 얘기를 하는 것 같고요.
오.
어, 근데 전형적인 부활 사제답게 만찬의 사제도 들어가 있고, 좀 그래도 하수인 싸움하기 더 좋아 보이는 건 이노센트 선수 쪽이네요. 예. 여기서 이제 생각 훔치기 사용을 해주겠죠.
음. 자, 훔쳐놓은 카드.
나오는 카드. 아, 예, 파헤쳐진하기 지금 핸드에 많은 건 그렇게 뭐 도움이 될 만한 부분은 아니죠.
안 좋은데요. 예. 좋지 않습니다. 네.
아, 같이 생각 훔치기. 동전 만찬의 사제도 충분히 생각해 볼 만했는데.
여기서 뭐 벨렌이랑 같이 뭐 이런 거 훔쳐오면은 좋을 텐데, 역시 그냥 먼저 필드 잡는 게
그쵸, 동전. 네.
좋죠.
이노센트 선수는 덱 구성을 보니까 어느 정도 상대의 어그로 덱들 좀 상대하기 위해서 구성을 해왔고, 아, 피그몬스터 선수 죽음으로 갈 것처럼 보인, 아, 고통이죠.
네.
예. 어둠에 걷는 고통으로 좀 갈 것처럼 보이는데, 그러면 이제 또 부활이 갖춰져 있고, 혹은 그냥 만찬의 사제 두 번째 하수인을 내고 이후에 부활을 써도 되고요.
음. 그렇죠.
부활과 고통을 연계할 수 있는 코스트가 되기 때문에, 오, 이러면 고통 쓰면 되죠.
아키나이를. 네.
혹은 생각 훔치기라고 성스러운 일격의 만찬의 사제로, 오, 그렇게 생각을 했네요.
음. 자, 여기서 생각 훔치기 볼까요? 자, 가지고 오는 카드가 비전거인과 치유의 마법진.
오! 비정거인은 좋죠. 치유의 마법진은 되게 아키나이가 없으면 쓸 수 없겠지만, 일단은 음,
굉장히 좋죠. 부활로.
여기서도 고통을 쓴다는 거는 이제 순간치유를 아껴서 삼십 딜을 확실하게 좀 넣어주겠다라는 생각인데, 이러면 뭐 부활의 고통 다시 한번 또 정리가 되죠.
예. 그렇죠. 아까 말씀해주신 대로 고통과 부활.
아, 이러면 피그몬스터 선수는 차라리 빨리 콤보가 잡히는 게 더 좋을 것 같은데
자, 비전거인이 나왔고요. 아, <clears throat> 애매한데요.
어려워요.
영웅력 쓰고 턴 넘기는 것밖엔
아, 설산. 이러면 일단 풀콤보를 모을 시간을 포기하는 대신에 일단 빨리 템포를 잡으려고 한 건데, 어, 근데 또 이게 안 잡히면 한 번 더 줄이면 또 기회가 있을 수도 있어요.
어차피 모을 시간이 없다. 네. 그렇죠.
예. 드로우 되는 거 중요한데, 아, 그러면 글쎄요, 이 마나로 잡을 수 있는 카드는 없죠.
생각 훔치기. 어우, 비전거인 두 개. 그럼 타오리산 한 턴 살고.
네. 아, 근데 비전거인 두 개 또 맞아 죽는 <laughs> 그림이 또 보이거든요.
그렇죠.
이게 파헤쳐진 악 설계를 해놓으려고 해도 이노센트 선수가 지금 치유의 마법진을 들고 가서 또 어렵고.
어, 그래서 순간 치유를 바르네요.
네, 이쪽 이노센트 선수 입장에서는 마땅히 쓸 수 있는 카드가 없기 때문에
예. 자, 보호막. 성스러운 일격.
음,
어, 글쎄요. 그렇다고 여기서 어둠을 받아들여야를 쓰기는
이건 그냥 타오리산 힐하고 본체로 달려야 될 것 같은데요.
음, 딱히 지금은 다른 카드가 너무 손해여서.
예. 아니면 순간 치유를 쓰고 비전거인을 내서 달린다? 근데 아,
파헤쳐진 악. 자, 그리고 힐 때리고 힐까지 하겠다는 판단인데요. 자, 타오리산을 이번 턴에도 잡을 수 있는 수단은 없습니다.
이건 남, 타오리산을 살리기 위해서 너무 좀 투자를 했는데 이러면은
오, 죽음 드로우 됐고요.
죽음 쓰고요. 치유의 마법진 쓰고, 어, 치유의 마법진 쓰고 비전거인 두 개 낼 수 있었는데, 음,
네, 두 장을 안 냈어요. 두 장을 굳이 안 낼 이유는 없었다고 생각을 하는데,
예, 이건 실수 같아요. 개인적인 판단으로는.
네,
예. 죽음 쓰고
쪽에서
비전거인 같이 나가주나요? 죽음이 빠졌기 때문에.
그렇죠, 나가줘야겠죠.
예. 그리고 이러면 아, 아,
오, 생매장의 비전거인. 아우, 비전거인이 지금,
이게 비전거인이 죽어야죠 비숍을 쓸 수가 있는데, 이러면 비숍에서는 타오리산이 살아나야 될 것 같고,
예,
아, 이거는 이노센트 선수 쪽으로 좀 많이 기울었거든요.
생움에서 비전거인 가지고 온 게 너무 컸는데요.
예. 그리고 두 번이나 가져왔기 때문에,
네네, 거기다 생매장 총 세 번.
예.
허.
그리고 지금 부활도 있고요.
예.
아, 또 나왔어요.
으아, 지옥이에요.
가져가자마자 나왔어요.
자, 부활.
부활.
아!
아, 어떻게 이렇게 나올 수 있는지.
설마!
아!
아!
아니, 만찬의 사제 분명 죽었거든요? 누가 보면 비전거인만 죽은 줄 알겠어요. <laughs> 비전거인을 불어라 지금 난리 났어요.
아, 지옥이에요.
아, 아 이게 아키나이가 죽어서 지금 저 악, 치유의 마법진도 의미가 없고.
어둠을 받아들여나?
아, 끝났네요.
를 해도?
예. 두 마리까지밖에 정리가 안 되죠, 이러면.
자, 파헤쳐지나?
아, 영능까지 쓰면 세 마리까지 되겠네요.
예, 예, 예.
어떻게 좀 버텨보나요, 이걸로?
손패를 다 털었어요, 일단.
근데 저 비전거인 하나가 너무 세거든요.
자, 그런데 일단 검귀가 있어서. 아! <laughs>
이 비전거인 하나로 좀 끝까지 맞다 죽지 않을까 하는 그림이 또 보이네요, 이렇게 되니까. 어, 검기 한 번 더.
검귀 한 번 더.
근데 이제는 비전거인이 안 죽어요.
체력이 일이 남습니다.
<laughs> 예, 다시 회복을 하면 되기 때문에.
아, 비전거인 지옥이 꿈에서도 나올 것 같은 인셉션.
아, 아까 비전거인 네 개 보고 아마 기절했을 것 같아요.
<laughs> 내야죠. 어쩔 수 없습니다. 자, 이번 턴 이노센트 선수 광기
아, 달려요, 달려요.
잡지도 않고
예, 빨리 때리겠다 이거죠, 이거.
팔 데미지 광기.
게임 길게 안 보고 있는데.
자, 제거할 수 있는 카드가 안 돼요.
아,
순치로는 안 됩니다.
이런 비전거인 일단 한 번 더 살고요.
결국에는 검귀의 힐하고 광기의 암술사를 잡고,
그리고 순간 치유를 하고. 어, 순간 치유를 먼저 한 건 본체 힐을 하기 위해서겠죠.
예. 자, 여기서 다음 턴 들어볼까요? 심폭.
아, 너무 좋아요. 이러면 다음 턴 거의 그 죽음 못 뽑으면 끝나죠.
그렇죠. 죽음이나 고통. 근데 그것도 그냥 호흡기 붙이는 거라.
어?
어, 이걸 또 뽑았어요.
뽑긴 했어요, 또.
호흡기 붙이는데, 자, 아직까지도 유리한 쪽은 이노센트 선수가 되겠습니다.
아, 이게 이렇게 <laughs> 가나요, 게임이? 어? 부활? <laughs> 이걸 또, 이걸 또 아키나이 나올까봐 힐 먼저 했죠.
여기서, 여기서, 여기서 게임 시작.
아,
탈로스.
되게 탈로스도 있네요.
아, 벨렌? 벨렌 정도 뽑으면은 아! 비숍.
또 아키나이 때문에 한 번 더.
자, 게임 시작 두 번 울릴 수도 있어요. 아키나이 라그나로스.
어. 아, 이러면 끝났죠. 아, 아니, 아닌가요? 아, 예. 아, 죄송합니다.
어, 이거는 이분의 일의 확률을 노려볼 수 있었던 상황인데 실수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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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예, 예.
예, 지금 비숍을 탈로스와
그렇죠. 저렇게 두 개의 하수인으로 비숍을 정리하고 이분의 일 노렸어야 되는데, 이거는
예, 실수죠, 실수. 그런데 이러고서도 끝낼 수도 있을
예, 어차피 끝났네요. 아, 제가 라그나로스를 보고 끝났다고 말한 걸 들어줬나 봐요.
예, 예. 아,
아, 제가 너무 흥분한 나머지 실언을 했는데 실언을 진짜로 만들어줘 버렸어요.
아, 그렇습니다. 이거는 근데 사실상 이노센트 선수가 사적 그 자체로 그 생각 훔치기로 상대방의, 그러니까 원래 비전 거인이 없는 덱인데 덱이 비전 거인을 추가하면 이렇게 세라는 걸 알려주는 듯이.
예. 아, 예.